안녕하세요. 법무사 김용호입니다. 망인의 재산을 상속받는 데 있어서는 단순 승인, 상속포기, 한정승인, 특별 한정승인이 있는데 금일은 이 중 상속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상속포기의 근거 법조항으로는 주로 민법 천십구 조, 천사십일 조의 근거가 있습니다. 상속포기의 법적 근거는 천십구 조를 보면은 승인, 포기의 기간. 이 조항은 상속인이 상속 개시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상속을 포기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상속인이 상속재산과 채무를 신중하게 판단할 수 있는 숙려기간을 부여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삼 개월이라는 거예요. 삼 개월 이내에 상속 포기를 해야 된다는 거. 포기의 방식은 에, 가정법원에 신고, 서면으로 신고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속 포기의 주요 내용은 음, 기간, 상속 개시가 있음을 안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해야 합니다. 가정법원의 허가를 받아가지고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방식, 가정법원에 포기 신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효력, 상속, 상속이 개시된 때로 소급해서 처음부터 상속이 아니었던 것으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상속재산뿐만 아니라 상속채무도 승계하지 않습니다. 주의사항은 상속포기는 일부 포기나 조건부 포기가 허용되지 않고 상속재산 전부를 포기해야 합니다. 또한 상속포기는 한번 법원에 신고하여 수리되면 취소할 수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상속포기, 한정승인, 특별 한정승인이 있는데요. 예, 단순 승인은, 단순 승인은 그 망인의 그 적극재산, 소극재산 모두를 인수하는 것, 즉 삼 개월 이내에 신고를 안 함으로써 당연히 그냥, 어, 망인의 채권 채무를 인수하는 것은 단순 승인이고요. 상속 포기는, 어, 완전히 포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정 승인은 망인의 재산을 한도 내에서, 어, 제가 채무를 인수한다는 그런 것이고요. 특별 한정 승인은 처음에는 단순 승인이었는데, 즉 그 망인이 채무가 재산보다 더 많다는 것을 알지도 못했고, 또 사망한 사실을 알지도 못했고, 어, 그런 상태에서 나중에 알았을 경우에 특별 한정 승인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상속 포기의 장점은 상속재산과 상속채무를 모두 포기하기로 어, 하는 것인데, 복잡한 어, 채무 관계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다는 장점이, 장점이 있습니다. 절차가 비교적 간편하고 비용이 적게 됩니다. 절차가 뭐 재산 목록이라든지 뭐 이런 거, 적극재산, 소극재산 이런 것을 어, 법원에 신고하지 않고도 그냥 상속 포기 그런 사유만 가지고도 상속 포기가 된다는 점에서 간편합니다. 단점은 상속 순위에 따라 다음 순위 상속인에게 빚이 승계될 수 있어 후순위 상속인들도 모두 포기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상속 재산이 채무보다 많은 경우에도 일괄적으로 포기가 되어 재산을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즉, 그, 선순위, 선순위 상속인들이 상속 포기하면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후순위 상속인들도 모두 상속을 포기해야 됩니다. 어, 그래가지고 일괄적으로 포기가 되기 때문에 그 상속을 포기, 상속을 받을 수 아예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한정승인은 상속받은 재산의 한도 내에서, 한도 내에서만 상속 채무를 갚으면 됩니다. 채무가 재산을 초과하더라도 개인 재산으로 갚을 의무가 없습니다. 후순위 상속인에게 빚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예, 장점으로는, 한정승인 장점으로는 상속재산 한도 내에서만 그, 저, 채무를 갚으면 되고 남 재산이면 자기가 가질 수 있고, 그리고 후순위로 넘어가지 않는다는 점에서 상속 포기와 다른 점이죠. 단점으로는 상속재산 청산 절차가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즉 재산 목록 같은 것도 작성해야 되고, 어, 그래가지고 심판문이 나오더라도 또 청산이라는 그런 것도 해줘야 되고, 신문 공고 등 이런 절차가 어, 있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듭니다. 절차 진행 중 채무를 변제하거나 어, 상속재산을 처분하면 단순승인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저, 그 절차 진행 중에 뭐 변제하거나 아니면 상속재산을 처분하면 어, 단순승인으로 간주돼 가지고 그때는 이제 어, 몽탕 그 채무를 인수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특별 한정승인의 장점은 일반 한정승인과 동일하게 상속재산은 한도 내에서만 빚을 갚습니다. 상속 채무가 재산을 초과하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단순 승인으로 됐다가 어, 나중에 보니까 무슨 법원에서 승계집행문이 날라오던가 뭐 별, 별의별 사유에 의해서 알게 됐을 때 그때 하는 것입니다. 법정기간이 지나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성년자가 성년이 된 후 뒤늦게 부모 재물을 알게 된 경우 유용합니다.
예전에는 어, 그 미성년자가 있었을 때 부모가 그걸 그, 어, 상속 포기나 뭐 한정승인을 안 했을 때 나중에 이 미성년자가 성년이 됐을 때 알아됐을 때도 예, 그 미성년자가 책임을 졌지만은 지금 법이 바뀌어 가지고 그 사실을 알게 된 때부터 성년이 된 후 그 사실을 알게 된 때부터 삼 개월 이내에 하는 걸로 법률이 바뀌어져 가지고 유용하게 되었습니다. 단점으로는 상속 채무가 상속 재산을 초과하는 사실을 중대한 과실 없이 몰랐음을 증명해야 하므로 어, 입증 책임이 있습니다. 일반 한정승인과 마찬가지로 에, 절자가 재산 목록 같은 것도 제출해야 되고 에, 청산 절차를 밟아야 된다는 점에서 어, 복잡합니다. 신청 시기가 중요한데요. 일 순위 상속인. 일 순위 상속인은 사망 시로부터 어, 삼 개월 내에 에, 상속 포기나 한정승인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자, 그 일 순위 상속인의 직계 자녀나 자녀들은 에, 직계 자녀가 없을 때는 그 저기 직계 존속이겠죠. 이 순위 상속인은 일 순위 상속인은 상속 포기 사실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해야 됩니다. 일 순위 상속인이 상속 포기했다는 것을 예, 어, 알았을 때 그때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예, 이 되겠습니다. 일 순위 상속인은 상속 개시 있음을 안 날이라는 것은 어, 배우자, 자녀같이 일 순위 상속인 경우에는 피상속인이 사망한 사실을 안 날이 예, 상속 개시 있음을 안 날이라고 보통 해석합니다. 피상속인이 사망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것은, 알게 되는 일 순위 상속인도 있었죠. 왜 그러냐면은 예, 보통은, 어, 피상속인이 사망한 날 뭐 다 알게 해서 오는 경우도 있지만 어, 해외에 연락을 음, 취하지 않고 연락 두절인 경우는 어, 그 사실을 일 순위 상속인이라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어, 삼 개월 이내로 해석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후순위 상속인. 후순위 상속인은 일 순위 상속인의 어, 보다 후순위 상속인을 얘기하는 거죠. 어, 피상속인의 사망 사실과 선순위 상속인의 상속 포기 사실을 안 날이라고 보통 해석합니다. 선순위 상속 포기를 어, 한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이제 삼 개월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기 범위. 이제 사촌 이내의 혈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 그 혈족의 구체적인 것은 망인을 기준으로 친사촌, 외사촌 이렇게 사촌이라는 겁니다.
거기까지 모두 어, 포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순차적으로 내려가서. 그러면 어, 친사촌은 뭐냐? 망인의, 망인의 아버지의 형제. 그러니까 어, 삼촌. 망인이 아버지라는 거죠. 망인이 아버지일 때 그 거기에 그 형제들, 삼촌하고 그 자녀들. 그 다음에 외사촌은 망인의 어머니의 형제, 삼촌과 그 자녀들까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친사촌은 망인의 아버지의 형제와 그 자녀들까지. 외사촌은 망인의 어머니의 형제와 그 자녀들까지를 사촌 이내의 혈족이라고 합니다. 이 사촌 이내의 혈족까지 그 다 상속 포기를 해야만 어, 끝나는 것이지, 그러니까 엄청난 어, 사람이 상속 포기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 그중 한 명이 한정승인을 하면 거기서 딱 멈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제일 순위 상속인 중에서 한 명이 에, 한정승인을 하고 나머지는 다 상속 포기를 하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그 다음에 관할은 서울은 전부 서울 가정법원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에, 그 민사소송법, 민사소송법에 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민사소송법에 에, 민사소송법 제이십이 조 보면 상속 유증 등의 어, 특별재판조, 거기에 보면은 상속이 시작할 당시, 상속이 시작될 당시는 사망 당시 피상속인, 피상속인은 사망, 망인의 주소지 관할 법원에 제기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제 전자소송 포털에 들어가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그 전자소송 포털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부터 시작된 전자소송 포털에 들어가면 여기에서 예, 보통 서류 제출, 서류 제출을 들어가죠. 예, 서류 제출이고 이것은 예, 상속 포기니까 어디겠습니까? 서류 제출에서 가사, 가사 소송 비승입니다. 가사 소송 비승으로 들어가시고 여기에서 이제 보면은 상속 포기, 상속 포기 여기 취소 신고 수리 여기를 클릭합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런 화면에 여기를 클릭하시고 아, 여기서 당사자 작성, 예, 당사자 작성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상속 포기 이건 자동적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관할 법원을 여기서 눌러가지고 관할 법원을 찾으면 되고, 서울은 서울 가정법원으로 전역이 되겠고요. 인천은 인천 이제 가정법원 해가지고 여기 등록을 눌러야 되겠습니다. 등록을 누르면 네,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사자, 당사자 여기 청구인, 상대방은 뭐 여기서는 필요 없죠. 그건 상대방이 없으니까 어, 여기는 안 해도 되고요. 사건 본인은 피상속인, 즉 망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인격 구분을 눌러가지고 어, 피상속인 망인을 어, 클릭해가지고 어, 사건 본인에서요 클릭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각자, 청구인 각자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등록기준지, 등록기준지는 청구인은 청구인이건 피청구인이건 어, 망인이건 그 기본증명서상의 그 본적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송달 영수인은 자기 전자소송 아이디 그걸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그 대리인 정보 입력이라는 라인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미성년자가 청구인일 때, 예, 그 법정 대리인이 예, 대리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 이제 필요한 것입니다. 어, 미성년자가 상속 포기할 때 법정 대리인, 그 친부나 친모 이런 분들이 여기에 예, 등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여기 대리인 등록을 할 때 뭐 맨 앞에 그러면 대리인 작성으로 들어가냐, 그게 아니고 거기서는 당사 작성으로 들어와서 여기에다가 대리인으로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청구 취지인데요. 청구 취지는 여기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청구 취지는 청구인이 피상속인 망 누구누구 이름의 상속을 포기하는 몇 월 며칠자 신고를 수리한다. 몇 월 며칠자 신고는 이 상속 포기 신고서를 접수한 날짜, 그거 그 날짜를 써주면 됩니다. 신고를 수리한다 라는 심판을 구합니다. 그 다음에 청구 원인은 어, 피상속인이 뭐 사망했다는 것은 언제 사망했습니다. 이 내용을 써주고요. 피상속인 망, 망 누구누구는 이천 얼마, 어, 팔월 십일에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써주고요. 두 번째, 상속 개시 있음을 안 날, 그러니까 또 돌아가신 날을 안 날, 어, 청구인은 망 뭐뭐스 뭐 친자로 어, 상속 개시가 있음을 알았습니다. 돌아가신 날 알았다는 얘기죠. 만약 뭐 외국에 있어가지고 전혀 연락이 안 됐다가 나중에 알게 됐다면 이게 날짜가 달라지겠죠. 이 사망한 날은 똑같아도요. 그 다음에 결론. 이에 청구인은 민법 천십구 조에 의하여 재산 상속을 포기하고자 이 사건 상 심판 청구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써줘도 됩니다. 왜냐하면 무슨 사유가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어, 법에 의해서 민법 천십구 조에서 그 상속 개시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그냥 포기하면 되기 때문에 뭐 자세한 내용을 뭐, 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써줘도 되겠습니다.
그럼 실무에서 어, 봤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실무에서 제가 청구한 사건인데요. 예, 서울가정법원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청구인들은 그 직계 비속인데 여러 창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주로 경상도 지역에 있는 인천도 있었는데요. 피상속인의 취후 주소가 어, 서울이기 때문에 서울가정법원으로 신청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피상속인의 주소가 서울에 있죠. 그래서 신고한 것이고, 주문은 청구인들이 피상속인 망 누구누구 재산 상속을 포기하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자 신고. 이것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날 신고했다는 겁니다. 근데 청구, 그러니까 상속 포기를, 상속 포기 청구서를 신청했다는 것입니다. 그 날짜를 써주는 겁니다. 사망일자가 아니고 신고라는 건요. 어, 그래가지고, 어, 뭐 이유는 주문과 같이 심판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뭐 청구 이유를 구체적으로 막 노지르게 쓸 필요는 없겠죠. 그냥 민법에 의해서 당연히 상속을 포기할 수 있으는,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금일은 상속 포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추후로는 그 한정 승인, 그 다음에 특별 한정 승인에 대해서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